자, 이거는 보면 최고차항이 개수가 4고 3차라는 말이 있잖아. 그렇지. 그래서 얘가 fx가 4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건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gx의 차수나 이런 걸 예상할 수가 있어. 얘가 4x 세제곱을 적분하라는 얘기니까 x 4제곱. 얘는 4x 세제곱에다 얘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4x 4제곱. 이걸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x 4제곱으로 시작을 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gx가 4차라는 건 알아. 그럼 4차 그림에는 땅땅 마이너스로 시작하니까 여기서 땅땅땅땅 이렇게 된 거하고, 아이고 지우개. 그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우선 땅땅땅땅 이러고 하고, 그 다음에 땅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알아요. 물론 이거는 방향은 두 가지가 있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지. 중근이에요. 이거 그림 이렇게 잘못 그려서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중근. 이렇게 네 가지가 있겠지. 근데 여기서 극값은 오직 하나라는 말이 있고, 되게 중요한 말이네. 얘 이유에 대해서 모든 함수가 성립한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여기가 최소한 3이라는 것까지는 알겠고, 얘가 3이라는 건 알고, 얘는 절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건 알았어. 왜? 세 개잖아. 얘는 하나잖아. 이거 중근이에요. 중근은 이렇게 그냥 내려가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잖아. 이렇게 하나인 애가 두 개. 그 중에서 왠지 이걸 거라 그랬지? 왜? 이렇게 된 거는 잘 안 나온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건 일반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편해요. 그래서 나는 예상한 걸. 물론 만약에 한 개였으면, 두 번째 그림이었으면 하다가 근이 누군가의 4차로 나왔을 거야 아마. 그지? 그럼 우린 한 가지 확실한 건 gx 그림이 예상할 수는 있지. 이렇게 된다는 걸 예상할 수 있어. 중근 여기가 3이라는 것도. 여기가 부드럽게 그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나 그림 되게 못 그리네. 하여튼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극대가 요거 하나라는 것 때문에 g에다 3 집어넣으면 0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이 문제는 미분 대입 문제라는 건 알고 계시죠? 그럼 미분 대입 문제에서 보면 fx는 미분 대입 문제에서 여기다 0을 대입해주면 여긴 0 되잖아? 그럼 여긴 0 되고 여기다 0 곱하기 뭐를 해도 0이잖아. g0이 0이라는 것도 알아. 그러면 우리가 G3도, 아니 G3이, 어이구, 다 잘못 그렸네. 어이구야. G3은 0이 아니지. G'3이 0인 거지. 왜냐면 미분에서 극대가 나왔으니까. 얘가 되고 얘 G0은 0이라는 걸 구했지.
그치? 그러면 얘를 갖다가 몇 차로 고쳐봐야 되겠어? 미분한 함수인 3차로 고쳐보면 0 되는 애를 찾아야 되겠지. 우선 여기선 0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맞아, 안 맞아? 그치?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 그럼 g'(x는 뭔지 모르겠지만 3은 통과하고 누군가에서 이렇게 제곱이 되는 이런 식의 함수였다는 것 정도까지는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는 알파, 여기는 3일, 아니, 여기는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g'(x라고 하는 걸 구해야 되니까 우리는 얘를 이용해서 g'을 구해봐야 되겠지. 미분해주면 g'이 나오니까. 그러면 fx 빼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가만히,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 가로에서 원래 니는 했어야 돼요. 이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가만히 더하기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 원래 이렇게 하는 건데 나는 그냥 마이너스 풀어서 이렇게. 그러면 사라지고 g'(x가 마이너스 x에 얘를 미분한 거니까 미분한 게 아까 4, 12 x제곱 당당당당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그 중에 3은 꼭 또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x에 12도 있어야 되고 계수, 그리고 또 3도 있어야 되니까 이거 있어야 되고 다른 애도 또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3의 극대를 가져야 되니까 부호가 틀려져야 되고 여기서 중근이 돼야 되니까 0 될 수 있는 숫자가 이미 0하고 누가 나왔어? 3이 나왔는데 얘가 그럼 누구여야 되겠어? 이거의 제곱이 돼야 되겠지. 여기가 중근이 되니까. 그럼 얘가 0이라는 것도 구해지는 거지, 미분을 통해서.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미분 그림을 그려보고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 있어. g'(x가 식도 미분을 하고 그림도 그려봐야 돼. 미분한 것에 그림을 다시 그려봤더니 마이너스 이 계수 앞으로 내려가서 마이너스 12x 제곱에 x 빼기 3. 완전 이해가지? 얘가 3이어야 된다는 얘기고. 맞지? 중근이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x는 0이라는 근도 있었으니까 얘가 중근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우리는 g'을 적분하는 게 문제였으니까 0부터 1까지 얘는 마이너스 12는 앞으로 빼주시면 되고 x세제곱 빼기 3x제곱을 적분하라는 얘기지. 지금 문제는 이거야. 그럼 마이너스 12는 계수니까 냅두고 안에 거를 적분을 해주면 4분의 1 x4제곱에 x세제곱에 0부터 1까지라는 걸 알 수 있고 집어넣으면 4분의 1 빼기 1이라서 마이너스 4분의 3. 그러면 3, 답은 9 이렇게 나오겠네.
됐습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어렵다라기보다는 솔직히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 요거 쓰는 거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얘 그래프의 차수를 대충 알아서 얘가 마이너스 3x 4제곱으로 된다라는 걸 통해서 4차 그림, 4차 그림의 종류에는 4가지가 있어서 음수로 시작하는 게 이렇게 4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그 값을 하나 가지려면 얘네들은 안 된다라는 거. 근데 여기는 무조건 3이 돼야 된다는 거지. 왜냐면 이거 이후로는 그림이 무조건 없다 그랬으니까 이게 최고점이니까 극대값이었다는 얘기거든. 그럼 극대는 미분했을 때 0대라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 좋겠지. 이해 갔어? 그럼 이 얘기는 미분한 식에 무조건 얘가 인수로 있었어야 된다는 얘기지. 얘가 0 된다는 얘기는 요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미분한 식에. 그래서 식을 유도할 수 있었다는 거지. 직접 미분을 해보면 이 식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그럼 그냥 적분하면 끝.